자, 먼저 준비물은 엑스레이가 나오는 조사통, 그리고 필름, 사람을 대신한 덴티폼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먼저 상악 전치부를 찍어보겠습니다. 환자가 의자에 앉아서 저를 바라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기본적으로 등각 촬영을 설명을 해드릴 거고, 자, 이때 전치부의 뿌리 끝이 한 이쯤에 올 것이고 치간 끝이 이 정도가 올 거기 때문에 이 정도의 전치부의 각도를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필름을 이렇게 대면 바닥보다는 아주 살짝 뜨게 됩니다. 구개가 높으면 높을수록, 구개가 만약에 여기 있다, 입천장이 여기 있다, 그러면 더 이렇게 필름을 위치시킬 수 있겠죠. 근데 구개가 낮은 경우에는 구개가 한 이 정도다, 그러면 거의 바닥과 평행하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필름의 각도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얼마나 입천장이 깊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여러분들이 여러 번 실습을 하면서 감을 익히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보통의 경우에는 바닥보다 아주 살짝 이렇게 기울어진 이렇게 위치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수직 이등분선은 치아의 각도, 그다음에 필름의 각도의 딱 반, 여기에 직각이 되는 방향으로 이렇게 조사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조사통의 아랫부분과 조사통의 윗부분, 여기 끝과 끝이 필름을 향하여서 필름이 쏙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삐져나온다든지 이렇게 삐져나온다든지 필름 전체를 다 감싸지 않고 있으면 조사통 가림이 되게 되겠죠. 만약에 그게 헷갈린다 그러면 이렇게 환자가 엄지손가락으로 여기 이렇게 잡고 있을 겁니다. 그럼 필름이 일단 고정이 된 상태에서 내 손은 자유롭죠. 손가락으로
필름 끝에 손가락을 대고 일자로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조사통을 거기에 이렇게 얹으면 되겠죠. 각도를 조절할 때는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면 되겠고요. 필름 끝에서 손가락이 떨어지지 않게끔 이런 식으로 찍게 되면 상이 이렇게 연장되어서 찍히게 됩니다. 그렇다면 필름을 놓고 수직각을 너무 많이 위에서 이렇게 내려 찍게 되면 상이 많이 단축이 되겠죠. 그래서 연장돼서 처음에 찍혔다가 엄청 짧게 이렇게 단축돼서 찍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연장이 됐을 경우에는 조금 더 수직각을 높여서 한 번 더 찍어보시고, 너무 심하게 단축이 되었을 때는 내가 너무 수직각을 많이 줬기 때문이니까 살짝 낮춰서 이렇게 한 번 더 찍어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필름의 끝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표시하고 그 위에 이렇게 딱 얹으면 조사통 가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견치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악 견치.
자, 절치부에서
필름을 위치했을 때는 뿌리 부분에 필름이 입천장을 향해서 살짝 이렇게 올라가죠. 그런데 견치를 찍을 때 견치 부분에 필름이 이렇게 되게 되면 반대편 소구치까지 이렇게 필름이 부딪히게 됩니다. 그래서 입천장까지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거의 평면이 돼요. 바닥과 일치한 각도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찍었을 때보다 각도를 훨씬 더 많이 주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위치를 시키고 견치가 약간 이런 식으로 각도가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찍는 게 아니고 아까보다 더 완전히 내리 찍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찍어주시고 조사통 가림이 우려가 되면 필름의 끝을 손가락으로 가이드를 시켜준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필름이 어디에 있는지 그 연장을 표시를 해주는 거니까 여기다 딱 대고 찍으면 조사통 가림을 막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너무 위에서 내리 찍어야 되니까 환자는 조금 더 숙여야지 위치 조절이 조금 더 편하겠죠. 과도하게 꺾는 건 좀 힘드니까 환자분께 고개를 조금 숙여주세요. 턱을 목 쪽으로 붙여주세요 하면 고개가 이렇게 숙여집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가 촬영을 하게 되면 훨씬 더
조사통을 조작하기가 편하겠죠. 그 다음에 대구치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구치는 살짝 앞에서 찍으면 되고 대구치는 살짝 뒤에서 찍으면 되고 대구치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치 두 개가 쏙 들어오게끔 여러분들께서 학교에서 배운 것처럼 정석대로 그렇게 찍어도 되지만 임상에서는 우리가 보고자 하는 부분이 가운데 오면 됩니다. 그래야 잘릴 위험이 적겠죠. 그래서 만약에 육 번 치료를 한다. 그래서 육 번을 엑스레이를 찍고 싶다. 그럼 육 번이 잘 나오게끔 찍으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육 번이 너무 가운데 오게 되면 너무 이렇게 뒤로 밀게 되면 뒷부분의 구조가 아프겠죠. 그래서 너무 이렇게 뒤로 밀 필요는 없고, 그래서 육 번이 충분히 잘 감싸지게끔, 또는 칠 번을 치료한다. 그럼 칠 번이 충분히 잘 찍히게끔 필름을 위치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삼 밀리미터 정도 필름이 치아 바깥으로 나오게 한 상태에서 필름의 끝은 입천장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얹어줍니다. 그런 다음 치아는 거의 수직이나 살짝 이렇게 위치가 되겠죠. 그 다음에 필름의 각도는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수직 이등분선을 상상을 해보는 겁니다. 뿌리와 필름의 한 중간 정도의 각도에서 이렇게 내리 찍으면 됩니다. 그러면 한 요 정도쯤 되게 됩니다. 이것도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는 감으로 익히셔야 돼요. 그래서 이 정도, 우리가 아날로그 필름을 사용했을 때랑 디지털 플라스틱 두꺼운 거 있죠? 그 센서를 이용했을 때랑 주는 각도가 달라요. 왜냐면 이건 얇기 때문에 대구치 부분에서는 필름을 이렇게 더 세울 수가 있는데, 플라스틱 덮개로 쌓여진 디지털 센서 같은 경우는 두껍기 때문에 약간 각도가 더 누워지게 됩니다. 바닥 쪽으로. 자, 그로 인해서 얇은 필름을 사용할 때는 각도를 조금 덜 줘도 되지만 두꺼운 필름을 사용할 때는 살짝 더 주어야 연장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찰칵 찍는 거고, 자, 이번에도 만약에 조사통 가림이 걱정이 된다. 그럼 이렇게 필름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필름의 끝부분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가이드를 시켜주고 각도에 맞게 이렇게 조사통을 위치시켜주게 되면 잘 찍히겠죠. 자, 그 다음에 소구치. 소구치는 앞에 견치가 있죠. 필름을 소구치 부분에 이렇게 위치시키게 되면 견치가 걸리적거리기 때문에 소구치를 찍을 때는 각도가 살짝 더 누워지게 됩니다. 보세요. 이렇게 소구치에 자연스럽게 두면 여기 전치부가 필름에 걸리기 때문에 더 각도가 커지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수직 이 등분 각을 한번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보시고, 뿌리의 각도가 한 이 정도 될 것이고 필름의 각도가 이 정도니까 거기에 반은 한 이 정도겠네요. 그럼 여기서
필름 전체가 조사통에 쏙 들어가게끔
헷갈리면 손가락으로 가이드를 해서 이렇게 탁 찍습니다. 그리고 삼 번을 견치를 찍을 때는요, 필름을 위치시켰을 때 이렇게 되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치열 때문에 반대편 치아 교환면에 이렇게 닿일 때도 있거든요. 그러면 반대편 치아 교환면, 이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십 번대 삼, 사, 오, 육 부분 중에서 어쨌든 사람마다 다르지만 이 부분이 닿이게 되면 바닥과 완전 필름이 바닥과 평행하겠죠. 그럼 이 상태에서는 더 많이 수직각을 주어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수직각을 정말 많이 주셔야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하악 부분 찍도록 하겠습니다. 하악 전치부를 찍을 때 필름을 여기다가 놓게 되겠죠? 놓고 환자분은 두 번째 손가락 검지로 이렇게 손고정을 하게 됩니다. 자, 이랬을 때 치아의 각도는 한 요 정도 될 거고요. 필름의 각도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수직 이 등분선은 한 이쯤 될 겁니다. 그럼 여기서 직각을 끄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필름이 쏙 들어가죠. 지금 쏙 들어갑니다. 이 위치로 이렇게 하게 되면 너무 이게 조사통이 밑에 있잖아요. 너무 밑에 있기 때문에 환자의 가슴과 부딪힐 수도 있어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자세이기 때문에 환자분께 고개를 좀 들어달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치아의 각도 한 이 정도 될 거고요. 필름의 각도 이 정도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수직 이 등분선 한 이 정도 되겠네요. 여기서 직각으로 이렇게 찍으시면 잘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만약에 찍었는데 생각보다 상이 연장되었다, 길게 나왔다. 그러면 조금 더 수직각을 이렇게 각도를 더 줘서 밑에서 더 찍으면 되고요. 너무 짧게 나왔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한번 더 찍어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견치를 찍을 때는 필름을 살짝 휘게 해서 이렇게 위치시키면 혀 밑에까지 들어가긴 하는데 그렇게 되면 너무 아파요. 근데 환자분이 여기가 좀 깊어가지고 별로 안 아프다. 그럼 이렇게 찍어도 됩니다.
그래서 치아와 필름의 수직 이등분선을 잘 상상을 하셔서 이렇게 찍으면 되겠죠. 자, 그런데 혀가 제대로 통제가 안 되고 많이 아파하시는 경우에는 그냥 혀 위에다가 이렇게 두게 됩니다. 그러면 필름이 거의 바닥과 평행하겠죠. 이렇게 필름이 위치시켜지면 치아의 각도는 이 정도인데 필름의 각도가 이 정도니까 수직 이등분선 한 이쯤 되겠죠. 이 라인에서 직각인 방향으로 이렇게 쏴야 되니까 수직각이 또 커지게 됩니다. 완전히 밑에서 찍어야 잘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도 조사통 가림 해결하려면 손가락으로 이렇게 가이드를 주시고 거기에 맞게 쏙 들어가게끔 조사통을 위치시켜주면 되겠죠.
이제 구치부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준비할 때부터 꾹 누르면 환자분 진짜 아픈 상태에서 이거 맞추고 버튼 누를 때까지 계속 꾹 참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딱딱한 걸로 구강 안에다가 여기를 내리 찍어보세요. 진짜 아프거든요. 그래서 준비할 때는 대충 힘 빼고 이렇게 위치를 시킵니다. 그런 다음 각도 대충 맞추고 한 이 정도 되겠다 싶을 때, 자, 환자분 이제 찍을 거예요. 좀 아플 거예요. 잠시만 참아주세요. 하나, 둘, 셋 하면서 필름을 내리고 그 다음에 딱 찍고 힘을 다시 빼는 거예요. 그러면 환자분은 딱 일 초 정도만 아프시면 됩니다. 특히 구치부를 찍을 때 옆에 입이 다 막혀 있잖아요. 볼로 인해서 다 막혀 있기 때문에 필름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 여러분들 감이 잘 안 잡히기 때문에 조사통 가림이 많이 일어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쪽에서 보여드릴게요. 필름을 대충 위치를 시키고 입술을 이렇게 견인을 시킵니다. 입술을 이렇게 견인을 시키면 필름의 끝부분을 또 이렇게 손으로 가이드를 할 수가 있겠죠. 대신 여기는 일자를 유지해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꺾여서 하면 당연히 이 각도랑 이 각도가 안 맞겠죠? 그거를 유념해 주시고 여기는 항상 일자여야 되고, 이 상태에서 필름의 끝부분을 손으로 가이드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조사통을 딱 붙여주면 되겠죠. 그러면 필름이 쏙 들어가게 됩니다. 필름이 작다. 그러면 필름이 거의 수직으로 세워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각도를 적게 주어도 되지만 필름이 큰 경우나 아니면 필름이 두꺼운 경우는 각도가 수직으로 되어 있지 않고 살짝 비스듬하게 세워질 수도 있어요. 항상 그런 건 아니고 어쨌든 상황에 따라서 필름의 각도를 같이 눈으로 확인하면서 수직 이등분선을 이렇게 잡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각도를 좀 적게 주고 때에 따라서 조금 더 각도를 주어서 촬영을 하게 되는 겁니다. 다음 소구치를 찍을 때 필름을 조금 더 앞에다가 두게 되면 대구치에서 찍었던 것보다 조금 더 각도가 살아나게 됩니다. 조금 더 기울어지게 되죠.
이 상태에서 수직 이등분선을 상상으로 그려보시고 각도를 잡아놓고 그 다음에 손으로 필름의 끝부분을 이렇게 가이드를 시켜주고 거기에 맞게 조사통을 딱 붙여주면 조사통 가림이 일어나지 않고 잘 찍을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때 삼 밀리미터 위로 필름을 빼야 되잖아요. 그래야 충분히 치관이 다 찍힐 수 있는데 여기서 기준은 뭐냐? 설측이 아니라 협측입니다. 협측 기준으로 삼 밀리미터가 더 나와 있어야 됩니다. 설측 기준으로 삼 밀리미터가 나오려면 좀 더 필름이 더 깊숙이 들어가겠죠. 그럼 이 상태에서 찍어버리면 협측이 안 나와요. 그쵸? 이렇게 여러분들이 계속 선을 그어보세요. 여기 협측 교두 부분은 이렇게 일자로 그어버리면 필름을 전혀 부딪히지 않고 허공으로 엑스레이가 다 소실되게 됩니다. 필름에 전혀 부딪히지 않아요. 그래서 협측 교두정을 기준으로 삼 밀리미터를 꺼내야 됩니다. 그래서 수직 이등분 라인에서 거기에 맞게 이렇게 그었을 때 이렇게 그으면 필름에 부딪히죠. 부딪힌 상태에서 삼 밀리미터가 더 남아야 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너무 깊게 집어넣으시면 안 돼요. 그런데 또 이것도 상황에 따라서 다릅니다. 우리가 엑스레이를 치관 주변을 볼 때랑 뿌리 주변을 볼 때랑 또 구분을 해서 찍어야 되겠죠. 치관부를 찍고 싶은데 굳이 뿌리 끝까지 이렇게 밀어넣어서 찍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뿌리 부분을 봐야 되는데 필름을 깊이 집어넣지 않고 이렇게 너무 많이 필름이 나와버리게 해버리면 치관 부분만 보이고 뿌리 끝부분은 전혀 보이지 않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부위를 찍든지 간에 원리만 제대로 파악하고 있으면 여기는 수직각을 몇 도로 줬더라, 여기는 수직각을 몇 도로 줬더라 이렇게 외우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눈으로 보고 하시면 돼요. 이 원리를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숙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 어디를 찍는가, 촬영할 부위가 어디인지 먼저 정확히 파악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촬영할 부위가 충분히 찍히게끔 필름을 위치시킵니다. 그런 다음 수직 이등분선을 머릿속에 그려봅니다. 거기에 맞게 조사통을 위치를 시킵니다. 네 번째, 조사통 가림이 우려된다면 손으로 이렇게 가이드를 해주고 조사통을 위치시킵니다. 다섯 번째, 촬영합니다. 이 다섯 가지의 순서로 모든 부위를 다 촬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팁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필름을 꾹 눌러서 깊이 촬영을 해야 될 때 처음부터 깊이 누르시지 마시고 처음에는 대충 이렇게 살살 위치시켰다가 조사통을 먼저 위치를 시키고 이제 촬영만이 남아있을 때 그때 환자분께 아플 거라고 고지를 한 다음 하나, 둘, 셋 할 때 딱 힘을 주고 동시에 찍고 촬영이 끝나면 빼면 됩니다. 그리고 구개 높이에 따라서 필름의 각도가 달라지고 또 모든 사람들의 치아가 일률적으로 같은 각도를 위치하고 있지 않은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사람마다 또 치아마다 crowding이 있는 경우도 있고 치아 뿌리가 원래 각도가 이 정도가 정상인 치아가 있다면 어떤 분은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어떤 분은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 치아의 각도에 맞게 필름을 위치시켜주고 조사통도 거기에 맞게 조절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치아가 걸리는 경우에는 그냥 치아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 놓으시고 수직각을 거의 밑에서 이렇게 찍어야 되기 때문에 고개를 좀 들어달라고 부탁을 하고 거의 턱에서 머리 방향으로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고, 상악인 경우에도 반대편에 치아가 걸릴 경우 또는 구개가 너무 낮은 경우 이렇게 고개가 들려 있으면 여기서 찍어야 되니까 이렇게 조사통을 위치시킬 수는 없겠죠. 여기 다 걸리니까요. 그래서 고개를 숙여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내리 찍는 방향으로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계속 오류가 난다든지 촬영 중에 실수가 나타난다든지 그러면 본인이 평소에 어떻게 하시는지 사진이나 그림을 찍어서 카페에 올려주시면 제가 무엇이 잘못됐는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찍는 게 만약에 어려우시다 그러면 촬영된 사진이 어떻게 찍히는지 사진을 찍어주신다든지 그림을 그려주신다든지 하면 어떤 실수 때문에 그렇게 사진이 촬영이 되었는지, 어떤 점을 보완하면 실수를 줄일 수 있는지 제가 코멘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교익 촬영을 볼 건데요. 자, 교익 촬영인 경우에는 필름이 여기에 물 수 있는 장치가 이렇게 있을 것이고 필름이 이렇게 있을 겁니다. 자, 환자분 아예 보세요. 다음 계속 잡고 계시면 되고요. 여기서 앙 물어보세요 하면 이렇게 무시게 될 겁니다. 필름은 구강 안에서 이런 식으로 위치가 되게 됩니다. 그럼 필름의 전체적인 각도가 살짝 이렇게 눕혀지게 되죠. 여기에 맞게 조사통을 위치시키면 살짝 이렇게 들어줘야 됩니다. 완전 수평이 아니고 살짝 이렇게 돼야 됩니다.
만약에 이게 어려우시면 여러분들께서 엑스씨피라는 기구를 사용하실 건데요.
평행 촬영할 때 쓰는 방법인데요.
엑스씨피를 물었을 때
이렇게 동그란 가이드가 생기죠. 그냥 동그란 가이드에 맞게 이렇게 조사를 해주시면 교익 촬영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교익 촬영의 원리도 뭐 여길 찍으나 여길 찍으나 여길 찍으나 다 똑같은 원리이기 때문에 아 한 상태에서 놓고 필름의 위치를 상상해서 수직 이등분선을 긋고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궁금한 점 있으면 카페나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